그 누가 하늘에 보석을 뿌렸나. 작은 보석 큰 보석 곱기도 하구나. 모닥불 피워놓고 옥수수를 먹으며 하늘의 별을 세던 밤도 있었다 하네. 물방앗간 소리 들은 지 오래여도 고향 하늘의 별든 밤 그리워. 잊음 아이들도 호박꽃 초롱에 반딧불을 놓고 별을 세는지.
듣고 있노라면 절로 눈이 감깁니다. 어릴 적 시냇가 가재 잡던 시절이 절로 연상됩니다. 젖은 옷을 말리느라 모닥불 피워놓고 옥수수 껍질째 올려놓던 추억도 절로 떠오릅니다. 호일 감싼 감자와 고구마가 픽하며 노래 부르면 튀어오르는 불씨 피해가며 허겁지겁 까먹느라 다시 까매진 친구의 얼굴을 놀리고 친구는 나를 놀리던 기억이 선명해지곤 합니다. 그래서 젊어서부터 노천명의 이 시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를 기타를 퉁기며 노래하기도 했습니다. 노래 부르면 그냥 내 가슴이 절로 맑아졌으니까요. 언제부턴가 그 노래의 비린맛을 느꼈습니다. 역해지면서 노래를 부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토록 아름다운 감성을 노래하던 입술이 사실은 독초를 뿌려왔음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지요.
저녁별 한 아름 안겨주던 포근한 환상의 감탄이 사실은 가진 건 몸밖에 없는 자들의 지옥살이를 괜찮다 괜찮다 독려해왔다니 처참한 감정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평생을 도도하고 고고하게 살아왔던 그녀가 사실은 우리에게 천황에게 부복하라, 지옥살이는 마땅하다, 그렇게 짐승 모양으로 살아가라 독려해왔음을 알게 된 까닭입니다. 남하면 군복에 총을 메고 나라 위에 전장에 나감이 소원이리니 그렇게 그녀는 일제의 진혼곡을 바치고 어린 학생들에게는 진군가를 부르도록 내몰았던 것이지요. 그녀 스스로는 대처럼 꺾어는 질망정, 구리 모양 휘어지기가 어렵다라 칭송했습니다. 쪽대 같다던 그녀는 어찌 시류 따라 일제를 따라갔고 또 시류 따라 침공무역이나 하였을까요? 차라리 모가지가 길어 슬픈 짐승이여라 노래하였던 것처럼 도도하기만 하였어도 이런 허망함을 안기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걸 고귀한 이상 어쩌고 저쩌고 조국의 독립에 대한 갈망 어쩌고 저쩌고라 배웠던 학창시절이 아깝고 또 아깝습니다. 차라리 어느 조그만 산골로 들어가 나는 이름 없는 여인이 되고 싶소 라 노래했던 것처럼만 살았어도 이렇듯 비린내 풍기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아름다운 감성이란 현실의 사변과는 어울릴 수 없는 그런 것이기만 할까요? 어찌 간악한 입술은 이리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낸 것일까요? 이곳 둔내는 산 위의 마을입니다. 그만큼 그것보다는 별과 조금 더 가깝습니다. 그녀가 보았던 별을 지금 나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신기한 일이고 말고요. 한 세기의 간극에도 같은 별을 바라볼 수 있다니요. 그녀도 별을 노래했고 나도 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별과 나의 별이 다르지 않듯 그녀의 감성과 나의 감성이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비린내가 더 가슴 아픕니다.
그 비린내 때문에 한동안 그 노래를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비록 이름 없는 글쟁이로 세상을 바라보지만 적어도 비린내 남기지는 말아야겠노라 다짐합니다. 어차피 이름이야 없으니 더 편하기도 합니다. 그냥 내가 살아가야 할 길을 살기만 하면 되니까요. 가끔 모닥불에 옥수수도 굽고 감자도 고구마도 굽습니다. 모닥불 연기가 별빛을 흐리기도 하지만 여전히 은하수는 총총합니다. 비리지만 아름다운 언어는 여전히 가슴을 저미게 합니다. 옥수수는 여전히 자라고 별은 새벽까지 이곳을 빛내고 있습니다. 노래는 여전히 가슴 맑고 시는 여전히 영혼을 총총하게 만듭니다. 난 비린내를 지우고 노래를 이어가려 합니다.
별들을 나듯 눈뜨겐 땅옥새 구슬피 불고 강냉이 수수대가 바람결에 설렐 때 은하수 바라보면 잠도 멀어지는아. 물방앗간 소리 들은 지 오래여도 고향 하늘의 별든 밤이 그리워. 이즘 아이들도 호박꽃 조롱에 반딧불을 놓고 별을 세는지. 반딧불을 놓고 별을 세는지.